자가배출법은 총 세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떼어내기 단계입니다. 숨을 최대한 내쉬어주세요. 최대한 들이쉽니다. 더 마시세요. 자, 힘을 빼면서 가볍게 중립으로 돌아옵니다. 예, 가볍게 내쉬세요. 자, 두 번째 단계는 자, 모으기 단계입니다. 자, 여기서 좀 더 마실 거예요. 자, 내쉬세요. 가래의 이동을 충분히 느낀다면 그 다음 단계인 배출 단계로 넘어갑니다. 자, 조금 더 마실 거예요. 자, 중간으로 돌아옵니다. 다시 마셔요. 자, 더 크게 마십니다. 자, 더 크게 마십니다. 자, 최대한 마시세요. 자, 중간으로 돌아옵니다. 자, 최대한 마시세요. 자, 최대한 마시세요. 자, 허핑합니다.